1시간이면 오는 거리인데 버스를 한 정거장 전에 내려가지고 늦어가지고 늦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스윙을 타고 바쁘게 가고 있는데 30분까지인데 지금 29분이거든요. 그래서 처음 가는 체육관인데 벌써부터 늦어가지고 좀 그러네요. 확실히 서울보다는 좀 쾌적하고 좀 사람들이 거리 좀 덜 조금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나는 서울을 못 살겠어. 좀 이따가 여건이 되면 지방으로 와서 살아야겠어. 사람 너무 많아. 답답해. 좁고 편하긴 한데. 네, 저거 타고 이제 도착했는데요. 파이팅스테이션. 입구에 TV도 있고. 네, 이준희 관장님이랑 최혜솔 코치님. 굉장히 잘 꾸며놨습니다. <laughs> 뭐야? 아, 왜 뛰는 건데? <laughs>
부끄러워서 도망가야
아, 이 복싱을 통해서 이렇게 몸을 만들었나 봐요. 쉬어, 식입니다. 아, 크리스마스 트리까지.
근데 평일에 가면은 비싸.
근데 그거 어차피 안정률 막 로치 이런 거 해야 되잖아.
뭐? 어?
망일 망일.
아, 어.
어쨌든 훈련 시작해 보겠습니다.
65만 원 막 이래가지고.
와, 이제 봤네 이걸.
컬렉션.
따단따.
우와.
진짜 장난 아니라니까.
와, 있을 건 진짜 다 있는데요? 와, 진짜 헬스장
<laughs> 와, 헬스장 필요 없음.
안 끊어도 그냥. 와, 오, 오, 천국의 계단, 바이크.
천국의 계단까지 있어. 대박. 나 이거 한 번 안 찍어주라. 나 이거 하는 거. 나 이거. 아, 성원이 형, 나 이거 갖고 싶어.
이익수 원장님 이거 사주세요. 이거 알아?
네네, 알아요.
엄청 좋아.
이거 격투기 선수들 진짜 많이 하던데요. 오, 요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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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캡틴이 보고 있나?
힘들어.
보고 있나?
캡틴님 <laughs> 사주세요 이거.
<laughs>
아, 장난 아닙니다 진짜.
진짜 다행이네요.
아,
헬스장까지 경비.
미쳤다. 뭐야 이거 게임이네?
오락기까지.
<laughs> 아,
근데 진짜 다 있네. 있을 건 진짜 다 있네요.
핸드폰 두고 가신 분 찾아가십시오. <laughs> 아, 시합복 완전히 존경스럽다.
딱 근데 수비 체육관 거기 어디쯤에 있고 하면
D D
가볍게 가볍게 어깨 힘들어 주다가 아우, 움직임 좋다. 나이스. 가볍게 가볍게 루진이 앞손으로 밀어줘도 돼요. 나이스. 앞손 좋으니까 아래도 주고 위로 주다가.
후, 못 때린 것 같아요.
아, 일단 신청은 해봐야 되겠다 했는데 아, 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가지고.
아, 말씀하시지.
아, 그러니까요.
<laughs> 아니면 이거 그 대표님한테 그냥 개인 DM 보내도.
아.
고기는 끊기면 안 되지.
고기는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